이천이십일 년 호주 서부 퍼스. 여기엔 겉보기엔 평범한 한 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정갈한 옷차림의 부모, 그리고 귀여운 딸. 부모는 딸의 머리를 곱게 빗어 올리고 프릴 달린 드레스를 입히며 속삭였습니다. 아, 우리 공주님 정말 사랑스러워. 그 장면만 보면 따뜻한 가정처럼 보이죠? 하지만 지울 수 없는 위화감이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그 소녀는 몇 년이 지나도 모습이 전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키도, 몸무게도, 취향도, 심지어 말투까지도 마치 시간이 멈춰버린 아이처럼 그대로였죠. 그리고 매일 밤 엄마는 딸의 귓가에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릴리, 넌 평생 아이로 있으면 돼. 이때부터 이미 사건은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영원한 나기, 리리의 탄생.
이천사 년 호주 퍼스. 한 부유한 가정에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리리. 리리가 세상에 나오자 엄마 사라는 곧바로 일을 그만두고 이렇게 말했죠. 이 아이는 내 전부야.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지켜낼 거야. 처음엔 그 말이 헌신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곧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집착으로 변해갔습니다. 사라는 리리를 학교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교육, 식사, 놀이, 심지어 씻는 것까지 모든 걸 자신의 손으로 통제하려 했죠. 그 결과 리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점점 좁아졌고 결국엔 엄마 사라의 팔 길이만큼의 세계가 되어버립니다. 표면적으로는 아이를 지키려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실상은 마치 새장에 갇힌 한 마리 어린 새 같았죠. 겉으론 사랑이란 이름의 포장을 하고 있었지만 그 안엔 분명히 이상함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리에게 단 하나 가족 바깥 세상의 문이 열려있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발레. 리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춤을 좋아했습니다. 거실 한가운데서 음악에 맞춰 빙글빙글 돌던 딸의 모습을 본 엄마 사라는 직접 학원을 알아보기 시작했죠.
가장 명성이 높고 시설도 좋은 곳을 찾았습니다. 리리, 발레리나가 되어볼래? 응, 나 하고 싶어. 그 순간 리리의 눈동자는 순수한 기대감으로 반짝였고 사라는 그 작은 반짝임 하나에 모든 일상을 걸었습니다. 매일 빠짐없이 학원으로 데려가고 직접 식단을 짜고 집에서도 발레 연습을 위한 집중훈련을 도왔죠. 아버지 존 역시 열성적이었죠. 리리를 프린세스라 부르며 딸의 발레 연습을 하루도 빠짐없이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겉으로 보기엔 그저 헌신적인 부모의 모습처럼 보였지만 그 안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뭔가 설명할 수 없는 기묘한 집착이 느껴졌습니다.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기묘한 과잉의 애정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두 시간은 흘렀고 리리는 어느덧 십칠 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무렵 발레 선생님들은 이상한 점을 눈치채기 시작했죠. 근데 리리 키가 몇 년째 그대로 아닌가요? 키도, 몸무게도, 표정도 마치 시간이 아홉 살에서 멈춘 듯 했습니다. 한 선생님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어머니, 리리 식사는 괜찮은가요? 다른 아이들보다 몸무게가 너무 적어서요. 그러자 사라는 언제나처럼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리리의 식사는 전부 제가 꼼꼼히 챙기고 있답니다. 하지만 그 식사라는 건 실제로는 과일과 채소만으로 구성된 식단이었습니다. 단백질도 지방도 거의 없었습니다. 몸을 위한 식사라기보다는 엄마의 기준에 맞춘 통제 식단이었죠. 그리고 문제는 리리의 몸만이 아니었습니다. 정서 발달 역시 심하게 뒤처져 있었죠. 리리의 방에는 온통 봉제 인형이 가득했고 벽면에는 토마스 기차 포스터가 붙어 있었죠. 그녀가 하루 종일 보는 건 유아용 티비 프로그램, 그것도 같은 에피소드를 수십 번 반복해서. 그 방은 건강한 십칠 세 소녀라기보다는 그냥 시간이 멈춰버린 일곱 살 아이의 공간 같았어요. 이쯤 되면 누구라도 속으로 이런 질문을 떠올리게 됩니다. 정말 이게 정상일까? 왜 리리는 십칠 세인데 아직도 아홉 살의 모습에 멈춰 있는 걸까? 혹시 병 때문이었을까? 유전적인 문제? 아니면 영양결핍?
그런데 그 어떤 이유보다도 더 충격적인 진실이 있었습니다. 부모는 리리의 출생증명서를 조작해 실제 나이보다 두 살 어리게 등록했습니다. 법적으로도 리리를 어린아이에 묶어두기 위해서였죠. 이것은 학계에서 infantilization이라고 부르는 심리학적, 사회적 학대입니다. Infantilization이란 무엇인가? 이미 자율성과 판단력이 생길 시기의 아이를 의도적으로 유아처럼 다루며 성장, 독립, 자기 결정권을 박탈하는 심리적이요 사회적 학대를 말합니다. 결국 이 아이는 평생 누군가에게 의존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어른의 얼굴을 한 아이가 되어버리죠. 사라는 딸이 자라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결국 통제가 되었고 리리의 성장 그 자체를 막아서는 행위가 되었던 겁니다. 그 결과 리리의 몸은 점점 마르고 정신은 자라지 못한 채 그 자리에 멈춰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이의 몸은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한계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발레 선생님은 결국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이대로 두면 리리가 죽을 수도 있어. 그녀는 더이는 지켜볼 수 없었죠. 하지만 리리의 부모는 선생님의 병원 진료 요청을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우리 아이는 아주 건강해요. 병원에 갈 필요는 없어요. 말투는 여전히 조용하고 부드러웠지만 그 뒤엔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섬뜩함이 숨겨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마침내 결단을 내립니다. 더이는 기다릴 수 없어. 아동보호기관에 신고해야겠다. 그 선택은 곧 리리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됩니다. 며칠 뒤 아동보호기관의 직원들이 리리의 집을 방문했고 문이 열리자마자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방안 가득한 쓰레기, 썩은 음식 냄새, 싱크대 위를 기어다니는 벌레들. 건강하게 잘 돌보고 있다는 말은 현장의 모습과 하나도 맞지 않았습니다. 직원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았어요. 단호하게 말했죠. 딸을 지금 즉시 병원으로 데려가십시오. 안 그러면 우리는 내일도 그 다음 날도 계속 올 겁니다. 그리고 그 압박 끝에 부모는 결국 항복했고 그제서야 리리는 병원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리리는 마침내 생애 처음으로 병원 진찰대 위에 앉게 됩니다. 의사는 리리를 보는 순간 숨이 멎을 만큼의 충격을 받았다고 말했죠. 그건 도저히 십칠 세 소녀의 몸이라고 믿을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진료 기록, 키 백사십일 센티미터, 체중 이십칠 킬로그램, 신체 상태 구 세 아동 수준, 체지방과 근육 거의 없음, 피부 건조하고 갈라짐, 머리카락 쉽게 끊어지고 윤기 없음, 사춘기 징후 전혀 없음, 심박수, 위험 수치, 심정지 가능성 상존. 이건 단순한 느린 성장이 아니었습니다. 누가 봐도 명백한 인위적 성장 억제의 결과였죠. 하지만 부모는 여전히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이는 건강해요. 치료도 필요 없고 그냥 집에 가면 됩니다. 그 말은 어딘가 최면에 걸린 사람처럼 비현실적이었고 무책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의료진이 단호했죠. 그럴 수 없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당장 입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리리는 강제 입원 조치를 통해 처음으로 부모의 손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입원 후 간호자는 병실에서 믿기 힘든 광경을 목격합니다. 리리는 병원 침대 위에서 열일곱 살 소녀가 아닌 마치 다섯 살 아이처럼 아버지의 무릎에 조그맣게 앉아 있었죠. 아버지 존은 아이를 달래듯 말합니다. 리리야, 네가 좋아하는 토마스 기차 나온다. 티비에서는 유아용 애니메이션이 낮은 볼륨으로 흘러나오고 있었고, 리리는 아버지 무릎 위에 조용히 앉아서 손에 바비 인형 하나를 꼭 쥔 채 화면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인형은 며칠 전 부모가 열다섯 살 생일 선물이라며 건넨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장실에 갈 때조차 상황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리리 공주님, 화장실 갔다 오면 엄마랑 손 씻자. 혼자 하면 안 돼. 이건 이미 사춘기를 지나야 할 아이에게 건넨 말투라고는 도저히 믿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분명 다정한 부모의 모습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다정함은 숨 쉴 틈조차 없는 통제였고 그 애정은 아이를 영원히 아기로 묶어두려는 수단에 불과했습니다. 이쯤 되면 질문이 떠오르지 않으세요? 이건 정말 사랑일까요?
사라의 양육 방식은 더 이상 독특함이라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그건 분명 집착, 그것도 병적인 형태의 애착 왜곡이었죠. 그 근원은 사라 자신의 어린 시절에 있었습니다.
어릴 적 사라는 자신의 아버지, 그러니까 리리의 외할아버지에게 매일같이 신체적 폭력과 위협에 시달리며 자랐습니다. 집안엔 숨을 곳조차 없었고 그녀가 견딜 수 있었던 유일한 존재는 자신의 어머니, 그러니까 리리의 외할머니뿐이었죠. 하지만 그 어머니는 리리가 태어나기 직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순간 사라는 자신을 지켜주던 마지막 보호막을 잃어버린 셈이었습니다. 그 후로 사라는 가족들과도 점점 멀어졌고 세상과도 거리를 두며 자신만의 조용한 폐쇄 공간 속으로 숨어들기 시작했죠. 심리적 균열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깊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모든 상처 위에 이렇게 결심하게 됩니다. 절대 내 딸만큼은 내가 겪은 그 고통을 적게 두지 않겠다. 하지만 그 결심은 딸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딸을 소유하는 방향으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남편 존 역시 문제였습니다. 그는 손치검은 하지 않았지만 끊임없는 언어적 지배와 정서적 통제로 사라를 더 깊은 고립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결국 사라는 세상으로부터, 가족으로부터, 심지어 남편으로부터도 도망치듯 리리에게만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리리는 지켜야 할 존재가 아니라 사라가 숨어버린 마지막 도피처가 되어버렸던 겁니다. 그리고 그 집착은 결국 영원히 자라지 않는 악이라는 끔찍한 형태로 나타나고 말았습니다.
병원 의료진은 상황이 단순한 학대 수준을 넘어섰다고 판단했고 곧바로 아동보호기관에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리리는 부모와 분리되어 한 보호시설로 옮겨지게 됩니다. 놀라운 건 그곳에서 정상적인 치료와 돌봄이 시작되자 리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회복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자 말라있던 몸에 살이 붙기 시작했고 푸석하던 머리카락에도 윤기가 돌아왔습니다. 무기력했던 눈동자에는 조금씩 생기가 깃들기 시작했죠. 그리고 예상치 못한 인물이 리리의 보호를 맡게 됩니다. 그 사람은 바로 리리의 외할아버지.
사라가 평생 절대 딸과 만나게 하지 않겠다며 단절했던 바로 그 인물. 그와 함께 리리는 약 일 년을 보내며 서서히 그러나 확실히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 갔습니다. 한편 사라와 존은 적절한 보호 및 의료 제공을 하지 않은 혐의로 구속 기소되었습니다. 법정에서 두 사람은 끝까지 혐의를 부인했죠. 딸에게 밥도 제때 줬고 간식도 챙겨줬습니다. 영양실조라곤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라의 한마디가 법정을 싸늘하게 만들었습니다. 리리는 언제까지나 내 작은 아기였어요. 이때 리리의 출생증명서 조작 사실이 공개되며 상황은 부모에게 더욱 불리해졌습니다.
그런데 재판 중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검찰에게 한 통의 편지가 도착한 것입니다. 그 편지를 쓴 사람은 다름 아닌 리리 본인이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부모님을 사랑해요. 부모님이 감옥에 가면 저는 살아갈 수 없어요. 그녀는 부모의 무죄를 호소하며 다시 함께 살고 싶다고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리리는 진심으로 부모를 그리워한 걸까? 아니면 평생 세뇌된 의존성 때문에 부모 없이는 못 산다고 믿는 걸까? 어느 쪽이든 리리에게는 여전히 자기 삶의 기준이 존재하지 않는 셈입니다. 인분의 최종 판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재판부는 결국 결론을 내립니다. 어머니 사라 징역 오 년, 아버지 존 징역 육 년 육 개월. 재판부는 부모의 사랑이 일부 존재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명백한 학대였다고 판단했습니다. 에필로그. 리리의 선택. 이십 세가 된 리리는 보호시설에서 독립하자마자 망설임 없이 부모에게 돌아가겠다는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우려합니다. 리리는 다시 부모의 통제 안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미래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리리가 내일 어떤 선택을 할지는 오직 그녀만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리리의 선택, 옳았다고 보시나요? 이 가족의 사랑은 진짜 사랑일까요? 아니면 집착일까요? 이번에 소개해드린 사건은 사랑과 보호, 그리고 집착과 학대의 경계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